안녕하세요. 동심이네 다육들입니다. 오늘 동심이네 다육들 밴드에서는요, 오늘 초하루들 갖다 팔 거예요. 초하루들. 어, 제가 이제 한참 동안 제라늄 방송만 했었잖아요. 제라늄 방송만 했었는데 오늘 <laughs> 누가 오셨나? 오신 분들 한번 볼게요. 누가 오셨는가? 아, 오신 분. 자, 인사 나눠주시고요. 제가 어, 제라늄만 한참 팔았었는데요. 요즘에 봄꽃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봄꽃들이. 그래서 오늘은 초하루하고, 어, 이게 초하루가 말하자면 그 작은, 작은 꽃들 말하죠. 작은 꽃들. 작은 꽃들 팔고 사랑초 팔고 이렇게 이제 한번 팔아 보겠습니다. 왜냐면 카메라 핸드폰도 <laughs> 많이 없고 또 지금 뭐가 맘대로 안 돼 갖고 지금 몇 번 헤매고 있어요. 지금 어, 제가 잠깐 공지사항을 한다면, 앞전에는 저희가 무배 개념이 있었어요. 무배 개념이 있어가지고 뭐, 어, 조금 많이 사신 분들은 무배로 드렸는데, 이제는 무배 개념을 없애고 어, 금액에 상관없이 택배비를 사천 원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그 요거는 마진폭이 너무 작아서 부피는 크고 부피는 크고 마진폭이 너무 작아서 택배비 사천 원 받는데 양해 부탁드려요. 예쁜 거 저희가 공급하는 방법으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유리호프스예요. 유리호프스인데 중간에 약간 끊어뜨렸어요. 한번 부러, 요 중간에 끊어, 끊어져 가지고 끊어진 데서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삽수가 나왔어요. 유리호프스는 키가 크게 크는 성질인데 이렇게 끊어 놓으니까 키가 짤막한 게 아주 어, 집에서 키우기에 딱 적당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유리호프스 지금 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 만 원에 팔고 있으니까 어, 주문 주시면 지금 한 십여 점 있고요. 아, 저희 집에는 음, 또 하나 얘기할게요. 저희는 집하고 공판장하고 가까워요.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나면 저녁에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을 체크해 놨다가 아침에 가서 물건을 공수를 받습니다. 그래갖고 오기 때문에 어, 주문을 받으면 계속 그 물건은 계속 연결되어 있어요. 어, 공판장에 가서 가져오는 것도 있지만 작목반에 가서 가져온 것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 공수는 계속 해가 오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찾으시면 또, 또 찾아드리기도 합니다. 찾아드리기도 하고, 물건 두 개밖에 없는데요. 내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이렇지 않습니다. 요거 만약에 주문 들어오면 삼십 개 주문 들어왔다 이러면 아침에 삼십 개 들고 오면 됩니다. 요거 삼십 개 주문 왔다 이러면 요거 삼십 개 주문 들고 오면 돼요. 저희는 바로 옆이라서 공판장이 하나도 아니고 <laughs> 두 군데나 있고, 또 주변에 또 공장들이, 공장이란다, 식물 공장들이 많이 있어서 어디서라도 공수를 금방금방 해가 오니까, 그리고 저희 작목반도 따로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주문하셔도 됩니다. 자, 유리호프스 요거 개당 요거 한 개, 한 요거 분은 십오 센티미터 분인데요. 요거 지금 주문하시면 만 원씩 가고요. 요거 지금 밀라노 블루라고 그 오스테우스 펄멈인데요. 요거 찾고 계셨던 분들 밀라노 블루 요거 앞전에 저희가 이만 원씩 팔았어요. 이만 원씩 팔았는데 지금은 가격 수정 받아서 만 오천 원이에요. 저희 쇼트에 가서 보시면 아마 요 사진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돼요. 오스테우스 펄멈 어려운 말이니까 그냥 밀라노 블루 이렇게 해서 치셔도 나와요. 근데 이거 지금 밀라노 블루 요거 그렇게 싼 거 아니에요. 앞전에 이만 원씩 팔았는데요. 지금 저희가 만 오천 원에 공수하고 있습니다. 요거 밀라노 블루 주문 주시면, 요거는 수량은 우리가 한정되어 있기, 많이 있기 때문에 뭐 한 오백 개 주문해도 됩니다. 오백 개 주문해도 될 정도로. 그리고 요거는 라즈베리 플레어라는 아이인데요. 라즈베리 플레어 요거는 어, 검색해 보세요. 요거 목마가렛인데 요게 요즘에 최근에 나온 목마가렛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인터넷 검색가 만 이천 원입니다. 저희가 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요렇게 옆에 가지가 삽수가 이렇게 번진 것을 원하는 분이 계시는가 반면에 요렇게 외목대로 올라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요렇게 외목대로 올라가시는, 올라가는 거 찾는 분은 또 요거 드릴 거고, 나는 외목대, 나는 요렇게 삽수가 좀 벌어진 거 달라 이러면 삽수 벌어진 거 드릴 겁니다. 요거 제가 만 원에 공수해 드립니다. 만 원에 드리니까 마음 편안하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랜디라는 아이예요. 랜디라는 아이비제라입니다. 랜디라는 아이인데요. 요거 지금 제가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랜디라는, 아, 사천 원이다. 에이, 사천 원. 랜디 사천 원입니다. 요거 지금 주, 요거 주문 주셔도 됩니다. 랜디라는 아이.
사천 원 주문 주시면 되고요. 빵 귀엽죠? 이거 앞전에 제가 많이 갖다 팔았어요. 여우꼬리예요. 이게 생각외로 많이 이게 귀여워요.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더 귀여워요. 실제로 보면. 응, 이제 됐네. 맞아요. 아이고, 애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요, 미자님 있잖아요. 그것도 가져왔어요. 나비수국. 앞전에 미자님 달라고 한 거는 키가 너무 커서 택배를 보낼 수가 없는 거야. 눕혀서 보내도 되는데 너무 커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짤막한 게 나와요. 여기 짤막한데 가격도 착해. 가격도 착하고, 요거를 마음 같으면 사천 원을 받고 싶은데 삼천 원만 받을 거예요. <laughs> 마음 같으면 이거 사천 원을 받고 싶은데, 예, 너무 예쁘죠? 나비수국. 네, 요렇, 요거는 지금 내가 보여준다고 들고 있는데, 또 치수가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 작은 것도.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랜덤이잖아요. 랜덤이기 때문에 두 포트 주사 미자님 달라고 하는 거 체크해 가지고 문자 줘요. 내 문자 안 주면 모른다. 요거 나비수국 너무 예뻐요. 요거 지금 제가 사천 원 받고 싶었는데 삼천 원 받습니다. 나비수국 지금 요렇게 작은 포트. <laughs> 아니, 내가 어제 택배 산다고 진짜 생똥 쌌어요. 생똥 쌌어. 그 뭐고 아침부터요 밥도 안 먹고 택배 산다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문자 못해요. 문자 주세요. 요거 나비수국 지금 삼천 원 갑니다. 지금 요게 앞전에 손님이 달라고 하셔도 내가 바-, 갈 수가 없었던 게 등치 큰 것들만 나오는 거예요. 등치 큰 것들만 나오는데 아이스박스에 담아서 보내야 되는데 키가 크니까 아이스박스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요거 지금 나비수국 삼천 원 갑니다. 주문하세요. 그리고 요거는 앞전에 저희가 작은 포트 삼천 원짜리 갖다 파는 적이 있어요. 그리고 큰 포트는 또 만 원짜리가 있어요. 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요 딱 사랑초 핑크색 인남료 있어요. 앞전에 제가 요거, 야, 요것도 물고파. 아, 물고파. 동심이 집에 오면 고파서 죽는다. 요거는 만 원짜리가 있는데 만 원짜리보다는 그죠? 작은 포트 요게 더 낫다. 그죠? 요거 육천오백 원짜리. 어, 알겠어요. 잎사귀 크로바 같이 생긴 거 알겠습니다. 자, 요거 지금 요거는 육천오백 원이에요. 육천오백 원. 큰 포트 주면, 큰 포트 달라고 하면 큰 포트는 만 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물봉이죠. 앞전에 손님들이 계속 물봉 작은 거는 작은 거 원하신 분도 계시지만 큰 거 원하신 분은 또 큰 거 원하거든요. 그 요거는 물봉숭아, 물봉숭아 요거 만 원입니다.
어, 아침에 삼십 개 주문 받아도 내가 가서 가져오면 되니까 요거 주문 주시면 됩니다. 아, 아줌마 두 개 놓고 장사하고 있는데 내가 살 거 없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희 집하고 가까워서 아침에 들고 옵니다. 자, 하우스가 멀어서 그렇지. <laughs> 자, 요거는요, 앞전에 제가 갖다 팔았던 건데요. 어, 이베이스라고, 이베이스예요. 이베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요게 하얗게 이렇게 층층이 꽃이 층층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층층으로 되면서 피어요. 꽃이 층층으로 되면서 피는데 어떻게 보여줄까요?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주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주지? 잠깐만 보여주겠습니다. 어, 초하루가 어, 이렇게 군생으로 만들어진 거는 만 원짜리가 있더라고요. 만 원짜리가 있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만 원짜리보다는 이렇게 작은 거 하는 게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들고 왔는데, 또 만 원짜리 달라고 하시면 만 원짜리로 드릴 겁니다. 만 원짜리, 나는 사장님 작은 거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서 만 원짜리를 주세요 하면, 요게 지금 제 쇼트예요. 제 쇼트에서 이렇게 제가 사진을 찍어 놨거든요. 쇼트에서 찍어 놨는데 요게 꽃이 층층이로 이렇게 펴요. 요때는 요게 삼천 원이었는데 요거 이제 밥이 조금 더 많다고 천 원 더 받네요. 요거 루베이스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달라고 하신 분들 루베이스입니다. 루베이스. 아, 이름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이베이스, 이베이스라는 아이입니다. 이베이스. 요거 사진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베이스 사천 원 되겠습니다. 아, 앞전에 피치 살몬이 난리가 났는데 없어가지고, 피치 살몬이 없어서 팔 수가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주문이 복발치게 올라왔는데 지금 요거 지금 꽃대는 올라와 있어요. 꽃대는 올라와 있는데 요거 지금 세 포트 있는데 만약에 사시고 싶으신 분, 안 그러면 제가 한목 삽목을 삽수를 삽 한목에다가 심어놔야 돼요. 저기 지금 없어요. 당분간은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예. 팔 다쳐서 글을 못 썼어요? 오, 그랬어요. 요거는 이름이 어, 캄파눌, 캄파눌라라는 아이예요. 캄파눌라. 캄파눌라라는 아이인데요. 팔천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은 왜 붙였을까? 그래도 팔천오백 원이에요. 내가 여기다 오백 원 붙여 먹으려 했는데 못 붙이고 팔천오백 원이에요. 근데 꽃이 너무 예뻐요. 캄파눌라. 요거 지금 어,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 삼십 개 주문 주셔도 돼요. 내가 아침에 챙겨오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요거는 아침에 내가 사인을 잘못 <laughs> 알아들었어. 네, 오른발에, 아이고 너무 예쁘죠? 요거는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이름이요, 베로니카, 베로니카래요. 요거는 베로니카인데 베로니카 일만 원이에요. 일만 원. 어허이, 보이질 않아. 베로니카 일만 원. <gasps> 너무 예쁘죠? 이게 베로니카 일만 원 주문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슬슬슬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사랑초를 제가 저번에 그 얘기를 했어요. 앞, 앞전 방송에서 사랑초 설명을 다시 합니다. 설명 다시 할게요. 이게 사랑초가 구근이에요. 구근이라서 어, 촉이 나온 상태에서는 이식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이게 촉이 떨어져 버려. 그리고 촉을 올라왔는데 촉을 떼버리고 다시 심으면 또 템포가 늦어져. 그리고 생물이다 보니까 촉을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하면 조금 마음이 안 편해요. 근데 요렇게 알 심을 때, 알 심을 때 이렇게 좀 많이 심는 거예요. 좀 많이. 요렇게 많이. 그, 그 이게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되노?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요거를 사가지고 새 포트를 사갖고 합식을 한다? 그러면 수형이 예쁘게 안 잡혀요. 그래서 제 말은 어, 미리 미리 지금 사 놓으셨다가 가을에 합식할 때 다시 포트가 큰 포트 있잖아요. 우리가 꼭 플라스틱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쁜 화분에, 예쁜 화분에다가 내가 심어 가지고 풍성하게 놓고 싶을 때 이렇게 지금 조금 지나면 사랑초가 눈에 안 보여요. 어차피 또 싹이 나야만이 사랑초가 나오니까 사랑초 싹 나오길 때까지 기다리면 또 싹 나와버리고 나면 설명이 너무 길죠. 싹 나와버리고 나면 또 옮겨 심지를 못한다고요. 그래서 사랑초를 키워보신 분들은 제가 말한 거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지금 미리 구구는 미리 구해놨다가 이렇게 풍성하게 심으면 우리가 장사할 것도 아닌데 이렇게 꽃 보자고 하는 건데, 요거는 이렇게, 그죠? 요거, 요거보다 진, 진한 거죠? 뭐요? 보여줘요? 그래, 보여줄게요. 저거는 라일락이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정말 예뻐요. 그죠? 지금 사랑초가 해가 지니까 잎을 다 물었어요. 잎을 다 물었어. 요거는 레드라는 아이예요. 레드. 요거 세 포트 하시면 세 포트 하시면 아마 내년에 저리 풍성하게 심을 거예요. 아마. 레드라는 아이고, 요거는 글라브라, 글라블라라는 아이인데요. 요것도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삼천 원. 요것도 글라블라 삼천 원. 그리고 요거는 세렉스 살몬이에요. 세렉스 살몬. 세렉스 살몬 삼천 원. 요거는 글라블라 삼천 원. 전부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아까 레드도 삼천 원. 레드도 삼천 원. 이거 열 개 해도 삼만 원밖에 안 돼요. 포장 열 개 하려고 하면. 그래야 돼. 요거는, 요거는 앞, 그 화이트 마네킨이라는 아이예요. 화이트 마네킨이라는 아이인데 요거는 지금 거의 끝나가는가 봐요. 많이 없어요. 근데 요거는 약간, 어, 꿀이 있고, 꿀이 있고, 그러면 향기가 있어 가지고 조금 벌레가 꼬이긴 꼬여요. 그러면 저번 방송 때도 설명했듯이 벌레가 꼬이면 요거를 그, 그 수정과 만들어 먹는 거, 그 뭐죠? 계피가루. 계피가루를 어, 희석해 가지고 이렇게 섞어 가지고 뿌려주던지, 아니면 담배 피는 분들 담배꽁초 물 우라 갖고 그걸로 뿌리면 벌레 날라갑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 사랑초를 팔았는데 요거는 개똥이에요. 개똥이. 개똥인데 요 색깔을 제가 안 팔아서 요것만 가져왔는데 요거는 이렇게 빈약하게 컸어요. 이거 택배 받으면 억수로 기분 안 좋을 것 같아. 그런데 우리 집에 지금 사신 분들이 요 색깔을 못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지금 제가 있는 대로 다 들고 왔거든요. 요거는 한 포트에 삼천육백 원이에요. 삼천육백 원인데 그냥 세 포트에 만 원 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저도 뭐 한 두 분만 팔고 나면 나머지는 제 거야 돼. 제 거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것도 이제 없어요. 한 두 포트 정도밖에 못 팔아요. 두 포트 정도밖에 못 팔고, 요거는 황금인맥이라는 사랑초인데요. 미자님 요거 찾았어요? 요거? 예. 육천 원은 왜 붙어? 육천육백 원은 아니, 원래 요 가져온 금액이 삼천육백 원이야. 그러면 요거를 사천 원 받아야 되면, 사천 원 받아야 되면 세 개 되면 만 이천 원이잖아. 그럼 내가 만 이천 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세 개 만 원이라고. 세 개 만 원. 그리고 요거는 아프리코 크림. 아프리코 크림 요거는 사천 원이에요. 밥이 많아요. 밥도 많고 꽃이 아직은 꽃이 봐줄만 해요. 아프리코 크림 요거 사천 원 가고요. 어, 이게 지금 폼폼 사랑초도 거의 없어요. 폼폼 사랑초도 사랑초 어, 꽃피는 시즌이 지나가면 깜 숨어갖고 안 나와요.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주문해 놨다가 가을에 풍성하게 심으시라고요. 요것도 삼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참사랑초 하얀색이에요. 색깔의 구색을 맞추려면 하얀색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요거는 하얀색 참사랑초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가넷이에요. 가넷. 가넷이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배터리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따 불 꺼지면 바로 끝나버릴 거예요. 자, 요거 아까 다시 설명합니다. 요거 나비수국인데요. 나비수국 요거 포트 지금 삼천 원인데요. 삼천 원인데 나비수국 주문 주시면 되고요. 요거 때문에 왔구나. 요게 지금 아이비제라입니다. 아이비제라인데 느낌이 빈티지 로즈 같아요. 근데 이름이 없이 왔어요. 이름이 없이 와서 제가 저렴하게 팔 겁니다. 아이비제라. 요거 아이비제라 이거를 빈티지 로즈 같이 생겼어요. 요거 포트에 오천 원씩 나가겠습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씩 가는데요. 지금 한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예. 금방 드렸거든요. 사랑초 보여주, 뭐요, 뭐요, 뭐요. 잎사귀 이상한 거? 그거 나중에 문자 주세요. 잎사귀 이상한 거 요거 황금 잎맥 사랑초 미자님 문자 주세요. 문자 주셔야 됩니다. 자, 아이비제라 빈티지 로즈 같이 생긴 거. 느낌이 빈티지 로즈 같아 보여요. 네. 핑크색 잎사귀. 예, 요거, 이거 아이비제라 꽃 색깔 잠깐 다시 보여줄게요. 자, 꽃 색깔 빈티지 로즈 같이 생긴 아이비제라 오천 원씩 나가겠습니다. 요거 말하는 거예요? 요거? 그 옆에 거? 어? 요거 말하는 거죠? 요거? 알겠습니다. 요거 가넷이라는 아이예요. 가넷. 가넷이라는 아이예요. 자, 다음 순서로 갑니다. 요거 지금 득템 찬스 하세요. 앞전에 저희가 이만 원씩 팔았었어요. 이만 원씩 팔았는데 요거 지금 대박 세일 갈 거예요. 대박 세일. 요거 러시아 제라늄 보레예요. 보레. 예쁘죠? 러시아 제라늄 보레. 꽃뿌리 장난 아니에요. 보레 지금 만 오천 원씩 갑니다. 러시아 제라늄 보레. 지금 전부 다 꽃이 올라와 가지고 꽃이 정말로 지금 탐스럽게 다 올라왔어요. 원래 첫 꽃은 다 꼴뚜기거든요. 근데 얘는 첫 꽃부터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왔어요. 보레 아시죠? 보레가 얼마나 꽃이 예쁜가를 알 겁니다. 자, 오늘은 초하루 또 잠깐 막강을 위해서 이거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예쁘죠? 뭘까요? 레몬이, 레몬. 레몬. <laughs> 향기가 좋아요. 이거 조금 박스가 큰 게 있으면 내가 택배를 보내겠는데 박스가 아직 큰 게 없어요. 못 보내요. 자, 아이고 힘들어. 자, 여기서 제라늄 지금 내가 몇 개만 설명을 할게요. 제라늄 요거는 어, 그란베르데 루비 로베르데라는 아이 페추니아예요. 페추니아. 요거는 가격이 아주 사악해. 가격이 너무 사, 사악해요. 이게 지금 제가 사만 원에 팔았어요. 사만 원에. 사만 원에 팔았는데 가격 수정 받아왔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삼만 오천 원 팔다가 지금 삼만 원으로 내려갔어요. 요거 노베르데, 그란베르데, 노베르데. 너무 예뻐요. 요거 삼만 오천 원 갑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는 여기서 그만할래요. 요거는 아유 꽃이 올라왔어요. 요거는 로얄 프린세스라는 아이입니다. 로얄 프린세스. 요거는 더스케. 더스케. 아유 이거 끝도 없다 이거. 아, 이거는 다지입니다. 다지. 비바로지타 다지 중국제라. 자, 궁, 궁금한 거 있으면 문자 주세요. 문자. 문자 주시고, 오늘은 초화로만 보여준다 그래서 제라늄 방송 안 한다고 그랬는데 제라늄 방송하면 한 세 시간 해야 돼 이거. 아 예쁘다. 그죠? 이거는 다이너스티 디자지라는 아이입니다. 저 사시고 싶으신 분들 주문 주시면 되고요. 어, 요거는 사과입니다. 사과. 사과인데 사과 아주 풍성하고 좋죠? 예. 사과 요거 일만 원씩 갑니다. 노동초. 그리고 테스블러드. 테스블러드 아이비제라인데요. 이거 꽃피면 정말 예쁘죠? 테스블러드 아이비제라. 그리고 요거는요, 일본제라예요. 일본제라. 일본제라 겐치카. 겐치카예요. 겐치카. 이름이 겐치카. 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아이만 자꾸 보여줄게요. 요런 매드펄입니다. 매드펄. 저희는 다 판매용이에요. 이거 전부 다 판매용이에요.
뭐 모주용이 아니에요. 전부 판매용이에요. 요거는 올리버 웰페어라는 팬시 제라늄이에요. 예쁘죠? 자, 이쪽도 있고요. 요거는 딱 보니까 씨를 코랄, 코랄, 위레로스 코랄. 아, 예쁘죠? 나는 이게 제일 예뻐요. 팬시, 팬시 종류가 제일 예뻐. 자, 이봐요. <gasps> 밤누잉 너무 예뻐요. 내만, 내만. 자, 그리고 자, 자랑만 할게요. 이런 아이도 있어요. 큐피트의 선물, 추, 춤추는 불꽃, 설탕 사베트, 물 줘야겠네. 자, 물이 고파가지고. 요거는 아나스타샤 물이 고팠네요. 자, 너무 길게 안 하고 사, 짧게 할게요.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할 겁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랑초. 지금 미리 많이 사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심어요. 그래야만이 요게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피거든요. 한두 개 갖고는 이렇게 많이 안 피어요. 자, 그리고 마치, 마치기 전에 하나 더 보여줄게요. 요즘에 지금 앞전에 제가 할미꽃을 많이 갖다 팔았잖아요. 할미꽃을 많이 갖다 팔았는데 그때는 잎사귀도 없는 거 팔았어요. 지금 할미꽃 지금 막 꽃이 피어요. 오천 원이거든요. 할미꽃 주문 받으실 수, 받을 수 있습니다. 주문 달라고 하시면 할미꽃 드릴 수 있고요. 요거 개나리 자스민인데요. 개나리 자스민 향기 너무 좋아요. 꽃도 너무 오래가. 요거 개나리 자스민 지금 완전, 완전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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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예요. 요거 개나리 자스민 사천 원 밖에 안 해요. 가격 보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펜지, 펜지 캔디, 캔디 제라늄요. 요거 삼천 원, 삼천 원. 오늘 전부 삼천 원짜리만 팔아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딧물이 많아져요? 꽃 피우면요? 맞아요. 근데 담배꽁초